왜? 오카야?
다녀왔습니다. 어, 왔니? 아니, 근데 집안 꼴이 이게 뭐야? 낮에 친구랑 백화점 도느라 진이 다 빠져서 손가락 하나도 까딱 못하겠지 뭐니. 저번에도 백화점에 몇십만 원 썼으면서 또 갔다고? 이번 달 용돈 다 썼을 텐데 돈이 어디서 났어? 네 방 돈봉투 안에 들어있는 돈 좀 썼어. 뭐? 그거 다음 달 월세값인데 그걸... 월세값이었어? 아유, 난 몰랐지. 아이, 그깟 돈 네가 돈 버니까 메꾸면 될 것 아니야. 엄마, 이러는 것도 한두 번이지. 계속 이러면 나도 가만히 안 있어. 아유, 그래 그래 미안하다. 하, 아빠는 집 나가고 연락도 안 되지. 엄마는 내가 벌어오는 족족 다 써버리지. 너무 힘들다 정말. 몸도 멀쩡하신데 아르바이트라도 하시라고 해보지. 해봤지. 근데 자기가 그런 걸 어떻게 하냐고 막 화를 내더라고. 무슨 그런 엄마가 다 있냐? 그 정도면 손절해야 되는 거 아니야? 너 어릴 때도 거의 방치하다시피 키웠다며. 손절? 에이, 그래도 엄만데. 아휴, 너도 참 답답하다. 출근 준비하니? 응, 왜? 냉장고가 비어서 오늘 장 좀 볼까 하는데 카드 좀 주렴. 장을 본다고? 엄마가 웬일이래? 지갑에서 카드 꺼내가. 그래. 아, 이게 얼마만에 칼퇴야. 응? 이, 이백? 이백만 원? 아, 미쳤나봐 진짜. 아침에 카드 주는 게 아니었는데. 아, 택시! 택시! 엄마! 어, 어머, 아이, 너가 여기 웬일이야? 방금 내 카드로 가방 산 거지? 당장 가서 환불해! 이미 산 걸 왜 환불하니? 산 김에 좀 쓰자. 어? 안 그래도 엄마가 월세값 날린 것 때문에 골치 아픈데 왜 이래 정말. 얘, 너 엄마한테 그러는 거 아니다. 멀쩡하게 직장 다니는 애가 부모님 효도는 못할 주망정 돈 가지고 눈치를 주니? 누구네 자식은 말 안 해도 알아서 해외여행도 보내주고 명품 옷도 척척 사준다는데 내가 이런 가방 하나에 자식 눈치 보고 살아야겠어? 아이고, 내 팔자야. <laughs> 그래, 가방 환불하지 말고 엄마 가져. <laughs> 진작 그럴 것이지. 자, 빨리 우리 집이나 가자. 왜 우리 집이야? 내 집이지. 어? 지금 살고 있는 집에서 보증금, 월세값, 관리비 중에 엄마가 십 원이라도 보탠 거 있어? 아니, 인연이 지금까지 잘만 지내놓고 왜 그래? 그래도 엄마라고 계속 참고 살아왔는데 더 이상 엄마 같지도 않은 인간한테 내 돈 십 원이라도 쓰기 싫으니까 지금 당장 내 집에서 짐 싸서 나가. 그리고 앞으로 연락 일절 안 받을 거니까 연 끊고 살자. 알아서 잘 살아봐. 야! 아니, 너 진짜 일억이야? 농담이지? 어? 설거지 처음 해봐요. 아유, 진짜 잘리고 싶나. 이렇게 빡빡 닦으라고요. 아이고, 죄송해요. 자르지만 말아주세요.